한발 빠른 부동산 뉴스를 전하는 한빠부의 강규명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홍천읍에서 약 오 분 거리에 있는 계곡과 붙은 토지 매매 소개하려고 현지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주변 토지와 비교해서 약 십만 원가량 저렴한 이십만 원대 관리지역 토지이며 농막이 한 채 있는데 가격이 싸다고 퀄리티가 떨어지느냐? 절대 그렇지 않고 주변에서 가장 좋은 요지에 있는 토지입니다. 그럼 잠시 후 만나 보겠습니다. 오늘의 토지 매매 매물 홍천부동산 토지 옆 도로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토지는 도로와 딱 붙어서 건축 허가 등 모든 것이 거의 가능합니다. 토지는 우측에 있으며 저 앞에 보이는 창고같이 보이는 자리, 실은 농막 신고된 건물까지가 이 토지입니다. 농막이 있는 위쪽의 이 토지는 도로와 같은 높이입니다. 차량 등이 바로 진입 가능하며 지금 보이는 아래쪽 토지는 이 토지와 한 필지입니다만 도로보다 낮은 위치입니다. 좌측으로는 국유지 국어 계곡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홍천부동산 토지 전체를 걸어 다니며 살펴보겠습니다. 비닐을 덮어 놓으신 걸 보니 올해 농사 준비가 다 되신 모양입니다. 이쪽으로는 밭작물 준비를 하셨고 여기는 단풍나무 묘목을 식재해 놓으셨네요. 경계는 이렇게 검은 비닐망을 쳐 놓으셨는데 확인해 보니 이 자리가 맞습니다. 동쪽으로 약간 치우친 동남향이고 단풍나무 묘목은 작년에 식재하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는 국유지인 국어 계곡과 맞닿아 있으며 계곡물 흐르는 모습 보입니다. 경계 부근으로는 대나무를 비롯한 여러 수종의 나무들이 자라고 있는데요. 같이 주위의 경관 보시며 걸어가시죠. 토지를 따라 이렇게 계곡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시 밭을 가로질러 저쪽 오늘의 메인 자리, 창고 같은 농막 쉼터 보겠습니다. 좌우로 밭고랑 만들어 놓으셨고 하우스도 한 동 만들어 놓으셨네요.
우측의 밭작물은 파인가 양파인가요? 하우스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농막 신고된 건물은 컨테이너이네요. 농막 앞쪽은 이렇게 평상을 놓고 처마를 연장하여 쉴 자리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컨테이너 내부는 뻔해서 그냥 통과입니다. 뒤쪽은 이러한 공간으로 농사를 지을 때 필요한 도구와 습단지가 보입니다. 계곡 쪽으로 접근해 보는데 요 자리는 미나리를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섯 재배사 보입니다. 참나무인 걸 보니 아마 표고를 재배하시는 것 같네요. 아래쪽에서 보니 이렇게 보입니다. 계곡은 작지만 계곡물 수량이 안정적으로 흐르고 있고 이렇게 암반이 있는 자리를 돌아가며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으니 계곡물 자리 자세히 보고 가겠습니다. 아주 맑고 좋은 계곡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여름엔 이 주변에 깔개 갖다 놓고 쉬면 좋을 것 같고, 계곡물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토지를 경계로 두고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곡 위쪽 이렇게 쭉 뻗은 좋은 소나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 둘러보았고 다음 장에 공척사항과 면적, 금액 등 정리해 놓았습니다. 모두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원주택 토지매매 매물은 청산공인중개사에게.